매일 묵상 이십사 년 칠월 칠일 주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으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 폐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뤼오는 해방하다, 풀다, 놓아버리다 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율법은 결코 놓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오셨습니다. 객관적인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증거입니다. 증거를 찾으면 주관적 시간이나 편견을 버리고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기 위한 증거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말씀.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하게 여기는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돌로 치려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라는 성경 말씀을 근거로 자신은 하나님이 세상에 보내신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신성모독일 수 없다고 일축하셨습니다. 둘째, 행하신 일들. 예수님은 유대인들을 향해 자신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일을 행하는 것을 보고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 그 자체만을 보면 그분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믿게 될 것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지식은 부족해도 본 것을 그대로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습니다. 셋째, 증인들을 통한 역사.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신 일들을 보고 그분을 메시아로 믿었습니다. 특히 세례 요한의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듣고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세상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도 믿음을 갖도록 역사하십니다. 성경 속 예수님의 말씀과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수많은 일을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시며 우리에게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를 깨달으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믿게 될 것이며 구원의 감격 속에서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게 될 것입니다. 삶의 적용. 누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지혜로운 사람은 어떨까요? 자신이 어리석다는 걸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어리석음을 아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첫 특징이며 마지막 특징입니다. 자신의 어리석음을 알기에 귀 기울여 듣고 열심히 배웁니다. 이런 사람을 꾸짖으면 어떻게 될까요? 꾸짖는 사람을 사랑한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무엇보다 자신이 한낱 흙에서 온 인간임을 뼈저리게 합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듣고 그 진리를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입술로뿐만 아니라 삶으로도 복음을 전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